그러니까 앞에서 이야기하는 7절에 하가 있도다, 하가 있도다 하는 이 하는 결국 예수가 이 땅에서 영단봉으로 죽는 걸 뭐라 그래요? 하가 있도다 이렇게 표현했다는 걸로 이해를 하세요. 지금은 이해가 안 되셔도 그렇게 받아들이시게 되면은 지금 18장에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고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를 만들어냈는지를 결국 아시게 되는 거죠. 결국 변화산이 언제 실행이 되느냐, 그 강경이 그 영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언제 되느냐를 설명하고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속에서도. 자, 그래서 이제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만약에 문자로 읽는 사람들에게 이거 당신 문자로 해봐 <laughs> 해야 되거든요. 아, 문자 그렇게 좋아하면은 이거는 그렇게 해요, 안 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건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 라고 가르쳐요, 안 가르쳐요? 아, 그렇게 가르쳐요. 아니, 그러니까 모순도 그런 모순이 어디 있어요. 교회가 다른 건 또 문자적으로 읽어야 된다고 하고 요거는 또 문자에서 피해가요. 이런 나쁜 놈들이 어디 있어요. 요리조리 다 피해만 가요. 원칙이 없어요. 맞잖아요. 원칙이 없다니까요. 요한계시록을 못 푸는 이유도 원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지들이 맞는 입맛대로 먹어버리니까 문제라는 거죠. 우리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 원칙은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게 원칙이죠.
아멘.
우리의 원칙은. 자, 그래서 장애인이 되래요. 멀쩡한 사람이 장애인 되는 게 뭘까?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그래서 이제 막 지옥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번역을 이렇게 한 거죠, 여러분. 이게 지금 8절이 이게 지옥 이야기하는 겁니까? 성령의 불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손이나 발이 범죄하는 게 뭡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쉬는 시간에 우리가 얘기했지만 이게 모든 사람들의 생활의 영역이잖아요. 그렇죠? 발로 걸어가면서 손으로 뭐 해요? 다 하잖아요.
결국은 이 땅의 모든 역사가 이렇게 기록이 된 거예요. 그렇죠? 돌에 기록됐던 뭐 책에 기록됐던 모든 역사는 다 이렇게 사람들의 기억에 있던 간에 역사는 이런 거예요. 근데 그 역사가 어떡합니까? 범죄하게 한다니까요. 범죄. 왜요? 왜 범죄가 됩니까, 이게? 자, 진리를 줬는데 기록이 돼버리면, 역사가 돼버리면 어떻게 읽어요, 사람들이? 진리를 못 읽고 문자 <laughs> 내용으로 읽니까, 문자가 주는 내용으로 읽는단 말이에요. 문자가. 그게 신비죠. 사람은 관념이 있어가지고 문자를 보거나 자연을 보면은 관념으로 가요, 그게. 그걸 해석한다 그러죠, 사람들이. 그래서 그걸 이성이 주관하게 되는 거죠. 교육을 받으면은. 그래서 이성적인 사람이 돼야 한다고 이야기하죠. 그게 이제 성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다고 실족을 안 합니까? 땅은 계속 실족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족을 하면은 이게 맞는 이야기고 실족을 해야 되는 이야기죠. 실족을 해야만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게 뭔지 알게 되죠. 문자적으로 율법이 지킬 수 없다는 걸 알아야 아, 그 율법이 결국은 맹세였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 신이 우리에게 맹세한 이야기, 아들을 보낼게, 선지자를 보낼게. 그게 바로 이 이야기 속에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쪽은 죽는 이야기고 한쪽은 좋은, 그러면 이게 뭐예요? 성경의 기록 방식이잖아요. 선과 악의 기록 방식이잖아요. 그 성경의 이 양면성이 예수의 다중사역, 다중인격의 모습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가를 보실 수 있으면 돼요. 이런 문장에서는요. 이걸 막 고민 많이 하지 마세요. 일단은 그냥 다중사역에다가 딱 넣어놔 버리세요, 이거를. 그러면 이 문제가 풀리기 시작해요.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진 것보다 나으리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만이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참 10절 말씀 가지고 이제 개인 천사론이 나왔죠. 그죠? 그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성도에겐 천사가 붙어 다닌다. 맞습니까? <laughs> 이 말이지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8절, 9절, 10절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그러면은 멀쩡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병신이 되라는 거예요? 네? 장애인이 되라는 거예요? 장애인이 뭐 어떻고 멀쩡한 사람이 뭐 어때요? 그런 얘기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가 어떻게 하면 장애인이 되고 자기가 어떻게 하면 멀쩡한 사람이 되는지, 장애인이 됨으로써 멀쩡한 모습으로 천국에 들어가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지금 예수의 공생애가 어떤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 그러니까 마태복음 기록 방식이 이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걸 저는 다중사역이라고 이야기한 거, 다중인격이라고 이야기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작은 자, 결국은 예수 자신이 작은 자고 제자들이 작은 자죠. 그죠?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이 작은 자가 어떤 건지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작은 자들에겐 천사들이 있대요. 맞죠? <laughs> 작은 자들에게 천사가 있죠. 왜 있습니까? 왜요? 맹세니까. 말을 천사는 역할은 사람과 함께 다니는 게 아니고 천사의 역할은 뭐예요? 잠시 주어진 역할이? 네? 전달자잖아요. 메신저잖아요. 메신저. 그 메신저가 천사가 끝나고 이 작은 자들에게 넘어가는 게 성경 이야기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럼 천사가 함께 있다는 거는 어느 시대예요? 메신저가 아직 천사라는 거죠. 구약적 표현이죠. 크로노스의 표현이죠. 카이로스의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표현은. 그래서 이 천사가 만약에 항상 같이 있다 그러면 누굴 이야기해요? 이건 성령이죠. 만약에 이 번역대로 이게 번역이 맞으면은요, 이건 성령 이야기예요, 지금요. 항상 있으면. 벌써 카이로스 시대에 도래한 거죠. 벌써 이야기가 누가 크냐부터 시작돼서 결국은 어디까지 왔어요? 작은 자가 이런 상태에 있으면 이걸 뭐라 그래요? 이게 천국이야 라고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의 변화산의 모습이 설명된 거죠. 그죠? 이 사건이 일어나야, 이런 과정이 있어야만 그게 있는 거야. 지금 마태가 설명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12절에부터 뭐가 나옵니까? <laughs> 양 100마리 비유가 나와요. 이게 누가복음에서는 세 개의 비유가 모아져 있고 여기는 단편으로 나오죠. 단편으로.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그러면 지금 1절로 10절까지의 이야기가 요 이야기로 두었다는 거 인정하십니까? 지금 1절로 10절의 이야기, 큰 자, 천국에서 누가 큰 자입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소자 이야기로 오고 어린아이로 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어린아이를 뭘로 표현해 이제? 잊어먹은 양을 한 마리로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예수가 인자 예수로 오면 그걸 뭐라 그래요? 잊어먹은 양 그런다니까. 알겠습니까? 예수를 뭐라 그래요? 잊어먹은 양이라 그래요, 여러분. 왜요? 예수 안에 진짜 잊어먹은 게 있죠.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잊어버린 양이 되는 거예요. 그걸 찾아야 돼요. 그 하나를. 그걸 하나를 찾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99마리보다 그 하나를 찾은 기쁨이 넘치겠죠. 그래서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잔치를 여는 거잖아요. 그 누가복음 15장에 더 잘 나와 있잖아요, 이 이야기가. 그러면 왜 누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양의 비유를 가져와서 양을 한 마리를 찾는 데 관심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마리를 찾았다는 건 뭡니까? 바로 인자 예수의 인성과 양성이 일하고 있는 모습이 어떤 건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제자가 사도가 되는 이야기를 어떻게 가고 있는지, 예수가 어떻게 그리스도가 되고 있는지를 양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양의 비유도 결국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이야기로 결론이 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늘 아버지가 제일 기뻐하는 거예요. 왜? 찾았기 때문에. 잊어먹은 그 하나, 그리스도를 찾았다니까요. 그리스도를. 그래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니 이는 내 아들이다라고. 이제 알겠습니까? 이는 내 아들이야. 내 사랑한 아들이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어야 돼. 그래서 저가 지금 말을 해주는 거야. 알았죠? 네? 내 말을 들으라 해서 내 말을 들려준다니까요. 그러면 그 말의 들음을 통해서 깨달아요? 안 깨달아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깨닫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그래서 14절에 보세요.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잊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뜻이 아니라 그래요. 찾는 게 아버지 뜻이죠. 그래서 예수는 계속 제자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케어야 돼요. 수치를 당하면서 그 수치를 통해서 잠시 잊었다가 다시 돌려보내고 그 갈릴리에서 만나는 게 어떤 건지 이젠 여러분들이 그 그림이 완벽하게 그려져야 돼요. 그래서 공생애를 여러분들이 이제는 한 사건 안에서 다 보실 수 있어요. 왜? 바로 한 사건 안에 지금 하나의 이야기 속에 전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고 시작된 이 질문은 결국 예수가 자신의 이야기에서 자기가 하나의 100마리 중에 잊어버린 그 하나를 찾는 게 어떤 것이고 하나를 잊어먹지 않고 찾는 게 아버지의 뜻이라는 게 어떤 건지를 설명한 거죠. 결국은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방법을 예수는 지금 제자들의 그 물음을 통해서 설명하고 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마태는 그 노림수를 가지고 독자들로 하여금 예수의 높아지심, 변화산에 일어난 그 사건, 한 입동으로 반입동씩 낸 그 세금이 뭔지가 설명이 잘 됐다고 저는 봅니다. 마태복음 안에서 지금. 그리고 나서 이제 15절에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자, 이제 유명한 이제 설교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자, 그럼 위의 이야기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여러분? 실족해 하는 거죠, 그죠? 실족해 하는 거. 범죄하게 한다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가 계시가 들어온 자체가 뭐라 했어요? 실족해 하는 거라 했죠, 그죠? 실족해 하는 거예요. 천지창조? 그것도 실족해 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범죄했다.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자, 이거 가지고 교회가 어떻게 합니까? 교회 정치하죠? 치리할 때에, 징계할 때에 요 세 가지를 사용하잖아요. 처음에는 조용히 당사자 1대1로 만나고, 그래서 안 되면 또 두 사람을 정인을 데리고 가서 하고, 세 번째 어떻게 합니까? 공회에서 공포하잖아요. 이 사람이 회개하지 않았다고.
이게 지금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그렇게 사용하면 큰일 날 본문이에요. 이 본문은 지금 예수가 어떻게 스타로스까지 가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죄인 중에 괴수가 되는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는 이야기를 이렇게 했다. 이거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더 설명해야 됩니까? 넘어가도 되겠어요? <laughs> 저보고 쉽게 하려면 그냥 이렇게 끝내고 가고 싶어. 읽어야 되겠죠? 자, 내 형제가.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 위에 실족하는 자나 또 맷돌을 달아 내려야 될 사람이나 또 이런 모든 나온 상황들을 가리켜서 지금 뭐라 그래요? 질문을 한 제자들에게 형제라는 말을 사용함으로써 어떻게 형제가 되네. 형제가 됐다는 거는 벌써 어디까지 온 거예요? 서신서까지 왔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알았죠? 그래서 패턴이 서신서에 온 거예요, 여러분. 서신서. 응? 지금 마태복음인데 벌써 서신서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아들을 낳아서 아들들이 많아갖고 형제가 됐다니까. 그럼 언제 아들을 낳고 언제 키웠어요? <laughs> 아니, 18장에 지금 키웠다니까. 알았어요, 아들을 낳고. 응? 너와 그 사람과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너가 내 형제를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날마다 확증하게 하라. 여러분 지금 신명기 19장이 인용됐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신명기 19장에 여러분 19장을 가서 보세요. 그러면 제가 기록해 놔야죠. 몇 계명인지. 여러분 성경책에 제가 그랬죠. 그 19장이 몇 계명에 해당이 되는지 표시해놔 분 계세요? 혹시? 안 했죠? 훌륭한 학생은 하는데 훌륭하지 않은 학생은 안 해요. 왜냐 제가 신명기 할 때에 이게 몇 계명이라고 적어놓으라 했거든요. 그럼 19장 딱 가서 보셔야 돼 지금. 그럼 이게 몇 계명인지 딱 나와야 된다니까요. 몇 계명이에요, 여러분?
여기 6계명이라 되어 있네.
6계명. 적으셨네?
적어놨어요.
<laughs> 훌륭한 학생이야. <laughs> 예.
살인에 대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이제 성경 공부할 때 그걸 적어야 되는지 알겠죠? 예? 기억 못해요.
뭐,
그러니까 적어 놓으면 써먹는다니까. 그러면은 예.
알지도 못하고 적어놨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세요. 그러면 복 받아. 성경 읽기 하면서. 예?
뜻도 모르고 적어놔가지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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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선지자들은 왜 있습니까? 말마다 확증을 해줘야 안 해줘요? 구약의 선지자들은요, 말이 있으면은 그 말을 확증해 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각도로 선지서를 읽으셔야 돼요. 읽을 때에 사건에 치우치지 마시고요. 선지서 읽는 방법이 지금 여기에 나온 거예요, 여러분. 네? 선지서를 읽는 방법을. 그러니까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을 지금 여기다가 기록을 해놨다니까. 이렇게 읽으라고. 자, 그러면 자, 이게 지금 어느 예수가 혼자 독백을 할 때하고 제자들이 가서 복음을 전할 때하고 여러분 어떤 상황인지 좀 알겠죠? 이 상황이. 예? <laughs> 이 상황이 예수가 혼자 복음을 전할 때하고 제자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오는 상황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런 게 지금 여기에 어떻게 들어와 있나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교차가 되고 있는지. 응? 그 말마다 확증을 하라는 게 어떤 건지. 자, 예수가 말한 말을 제자들이 나가서 확증했어요, 안 했어요? 확증했잖아요. 그게 10장의 내용이잖아요, 여러분. 10장의 내용. 그래서 마가복음도 보면은 샌드위치 기법으로 기록이 돼 있어요. 제자들이 파송돼서 그리고 예수가 혼자 사역하고 있다가 제자들이 돌아오는 이야기가 샌드위치로 기록이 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은 지금 이런 장면들이 쉽게 이해가 돼요. 아, 어떻게 넘어가는지. 이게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를 넘어가서 이제 교회라는 말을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교회라는 말이 18장에서, 16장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처음 이게 두 번째 나온 단어예요, 지금. 두 번째. 그러면 보세요. 교회의 말하고 뭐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래요. 그러면 이러면 수지 맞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방인과 세리가 되면 성경에서 수지 맞는 이야기잖아요. 안 그래요? 떠난 거 아니에요. 율법에서 졸업한 거 아니에요. <laughs> 율법이 너 이방인이야, 너 세리야 그러면은, 그래서 개같이 취급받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세리 아니에요. 죄인들이고. 이 방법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읽는다니까요. 로마서는 이 방법을 모르면 못 읽어요. 다 세대주의가 되는 게 그래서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이방인과 세리가 됐대요. 그러면 왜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방인이가 되고 세리로 취급을 받는지. 그래서 마태가 이 이야기 기록하면서 얼마나 웃었겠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어? 자기가 세리인데 <laughs> 맞잖아요. 자기가 세리인데 이걸 기록할 때 혼자 얼마나 웃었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마태가 이걸 기록하면서 니네들이 이걸 알까? 독자들이 과연 이걸 알까? <laughs> 이게 무슨 맛인지. 응? 근데 이게 다 거꾸로 읽었잖아요. 이방인과 세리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읽었어요? 다 지역 백성으로 읽었잖아요. <laughs> 안 그래요? <laughs> 그래서 세대주의 관점에서 내가 이방인이어서 내가 지금 본토인이 됐다고 기뻐하고 막 즐거워하고 그렇게 넘어와서 배웠잖아요. 그런 식으로. 응? 그런 거 아니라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과 세리는 결국은 차소가 끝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번역이 이상하게 번역한 거예요. 지금요. 몰라서 번역을 이렇게 했다니까. 몰라서. 그러니까 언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언어 번역해가지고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따지세요. 만약에 내가 잘못했으면은 뭐가 잘못됐다고. 그럼 제가 받아들이죠.
여기 그 전에 같이 그 모임 생활했던 한 분이 자기가 헬라어를 한 6년 연구를 했나 그래 번역해가지고 1월중 성경에 책을 낸다고 지금 그렇게 하는데 그거 나오면 한번 내용을 한번 봐야 돼요.
아, 그래요?
내용이 좋으면 목사님한테 보내드릴게요.
<laughs> 예. 좋죠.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그 잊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는 게 여러분 어떻게 기록됐는지 알겠죠? 예? 100마리 양의 비유 하나를 찾는 거와 이게 똑같은 이야기를 좀 들려야 돼요. 이게 그렇게 읽어집니까 이제는? 어때요? 이거 번역에 속지 마세요. 번역의 뉘앙스에 속으면은 이게 짝이 안 돼. 짝이 안 돼. 이게 지금 짝이 돼야 되거든요. 이야기가. 하나는 비유고 하나는 본질을 이야기한 거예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 왜? 여기에 18절 보세요. 이게 맞아요. 17절하고 17절 문맥을 읽고 18절을 읽어보세요. 이게 문맥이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 안 맞는 거를 그냥 문장으로 읽고 있다니까. 여러분 속았다는 기분 드세요? 예? 이게 지금 문장이 연결됩니까? 이게?
단절 문장이죠, 그냥. 안 그래요? 따로따로 노는 문장이잖아요, 이거 지금. 이 문장으로 읽으면은, 번역된 거를 읽으면은. 이게 만약에 읽어져 갖고 이게 이해가 된다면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에요. 억지로 잘하는 사람이야. 원래는 이거 뭐라 그래요? 이런 내용 아닌데? 이상하다? 이게 서로 맞지가 않네, 번역이. 어떻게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는 말이 나와요. 어떻게. 안 그래요? 징계를 받는 이야기에다가 이걸 갖다 놔. 그 밑에다가. 이게 지금 맞아요? 안 맞아요? 번역상으로 보면은. 아, 의심 좀 하라니까. <laughs> 저만 의심하면 안 돼. 여러분도 의심을 해야 돼. 따져봐야 돼.
그전에는 뭐 이게 저 용서 문제니까 그 이제 용서가 이제 땅에서 이루어지면 하늘에서도 이렇게 용서가 이루어진다 그런 식으로 읽었는데.
<laughs> 응. 아, 그게 그러니까 맞냔 말이야 지금. <laughs> 아니잖아요. 이거 지금 그 얘기 아니라니까 이게. 보세요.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럼 여기서 두세 사람은 누구고 둘은 누구예요? 이게 지금 성경의 기록 방식이고 성경이, 예? 히브리어가 쌍수로 시작된 이야기잖아요. 성경의 쌍수 이야기잖아요. 쌍수 이야기. 선과 악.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에 복합적으로 상당히 많이 들어간 이야기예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던져만 놓고 간다는 것만 아세요. 던져만 놔요. 그러면 이영순 씨가 딱 해서 올려놓잖아. 정리해가지고. <laughs> 저는 돌팔매질 하면 <laughs> 정리를 한다니까. 이게 여러분도 각자가 또 정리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각자 보는 눈이 또 달라요. 듣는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말이 몇 개 올라오면 좋겠어. 다르게. 한 사람만 올리지 마시고 달라도 올려놓으세요. 제발. 나는 이렇게 봤다라고 좀 올려놓으세요. 우린 싸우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자랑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좀 먹어야지 딴 사람 거를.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15절로 20절까지 이야기가 어떻게 양 100마리와 연결이 되는지 이제 알겠죠. 하나를 찾는 이야기가 어떤 건지. 그래서 결국은 하나를 찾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기록이 됐다라고 여기서 사람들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이게 다 무슨 이야기예요? 이게 지금 성경이 기록된 방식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 합심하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항상 둘이 합심하는 내용이잖아요. 문자 하나가 쌍수의 개념이 있으니까 합심해야 안 해요. 이미 히브리어 문자가 그렇게 시작이 됐다니까, 합심을 한다니까. <laughs> 그래서 구한다니까, 하나를. 그래서 하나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두세 사람이 있는 곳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이거 가지고 또 뭐 교회는 항상 모여서 기도해야 한다 그러고 그런 <laughs> 이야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가 뭔지 이제는 아시겠죠. 일로 오는 게 뭔지. 그래서 모든 숫자는 퍼져갔다가 항상 일로 오게 돼 있다는 게, 일로, 하나의 이야기로. 그런 게 어떤 건지 아시게 되면은 15절로 20절의 이야기도 재미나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놀아보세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이야기로 놀아집니다. 예, 쉬었다 하죠.